우와. 다섯. 우와. 살아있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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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거 뭐야? 어, 어, 키리, 키리. 어! 우와. 와, 씨, 이거 뭐야? 수아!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캡틴 플레임입니다. 오늘의 방송 멋들어운 손놈과 함께하는 멀티플레이 멋들어운 손놈 불러오겠습니다. 엘리코 my cousin.
헤이,
Hey, what's up?
헤이,
What's up? 아, 오케이, 좋아요. 굉장히 즐거워 보이죠?
별로 안 즐거워.
<laughs> 세상에. 그, 뭐, 이거 왜 이러냐, 이거? 내 거 화질 왜 저러지?
피곤해,
<laughs> 아, 역시. 역시, 어, 게임을 해야지, 피곤해도. 피곤할 때는, 피곤할 때는 게임이지.
피곤해. 응?
그런 의미에서, 몬스터헌터 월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 오늘 리코가 그, 다른 컴퓨터로 급하게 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렉이 심하대요. 사양이 뭐 전에 쓰던 것보다 안 좋은 상, 안 좋은 거를 쓰고 있어서. 그래서, 어, 아니 근데 잘할 거예요. 잘하겠지 뭐. 완전, 완전 썩은 물인데. 막 예상하고 하면 되죠.
뭔 소리야?
<laughs> 막 패턴 예상하고 하면 되죠. 너무 쉽잖아요? <laughs>
어, 어려운데?
음, 응, 알았어. <laughs> 어, 아무튼 오늘 그 역전왕 노잼지바 오늘 나오는 날인데요. 와, 시작부터 렉이 장난 아니죠. 이렇게 화사한 렉 아주 좋아요. 어, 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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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포현상금, 비룡종 오도가론 고룡종, 어, 배포현상금. 오도가론, 오도가론이면은 아룡종이잖아. 어, 고룡종 토벌에, 고룡종 토벌은 아마 노잼지바를 몇 번 하게 될 것 같고, 비룡종이랑 오도가론이랑 같이 나오는 거면은 그건가?
응, 아령.
오도가론이랑 그 걔 누구지? 그, 그 바젤, 바젤이랑 이렇게 잡으면 되나?
음, 따로따로 적어도 되- 됐고, 뭐, 상관없지.
음, 이왕이면 한꺼번에 하면 좋으니까. 왜냐면 오늘 노잼지바 또 해야 되거든. 몇 번 잡아야 되는지 우리가 모르니까.
음,
오늘 그 뭐야 장비 생겼다며, 장비.
나 몰라.
나도 그거 이벤트 그거 순서만 봤어.
내가 그거 정보를 알 수가 없어.
오! 오! 있다 있다 있다. 나 지금 오도가론이랑 바젤 둘이 나오는 거 있어.
그래,
어, 근데 보상이 좀 별로야.
그렇군.
아니면 그거 할래? 그 오도가론이랑 라도발킨이랑 바젤이랑 이 세 마리 잡는 거.
음,
근데 바젤이랑 오도가론이 역전이야.
어, 일단은, 노잼 잡자.
어. 아, 노잼지바 먼저 하자고?
음,
노잼지바. 알겠습니다. 걔 브레스가 무슨 속성이야? 그럼 용속성 아니야?
몰라.
어, 용속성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볼까? 용속성 방어랑.
기억이 나진 않아.
그거 모르겠으면은 그냥 속성내성 방어하면 되잖아. 속성내성으로.
그래도 아프, 아프지 않을까?
아플 것 같긴 해. 역전왕이니까. 일반 그냥 역전 나온 것도 아니고 역전왕이니까. 아, 아, 잠깐만. 일단 장비 있는 것 중에 아, 결국에는 나나 때 거 베이스로 뭔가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잠깐만, 그 노잼지바가 그거 아니야?
일단은,
그 바람이 없이 그 내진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걔는?
몰라. 나 일단 적게 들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 잠깐만 그 장비 세팅 좀 잠깐 볼게.
에이,
어, 근데 약간 그런 건가? 혹시 딜 모자르면 막, 막 도망가고 막 그럴라나? 걔도?
글쎄, 있는지 모르겠네.
음, 조라, 조라마그나 감마가 내진이 있어, 내진. 근데 이거 만들려면 또 시간 오래 걸리니까 또 그렇긴 한데, 아무튼 내진은 장식주에도 있지 않나?
음, 있겠지.
어, 왠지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이게 그리고 그 속성도 보니까 노잼지바는 웬만한 건 다 바뀌더라고. 속성 대부분이.
노잼이잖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진만 일단 해놔야겠다. 속성은 잘 모르겠고, 속성은 내진만 해도 우리 저번에 자꾸 그 내진, 내진 그거 안 돼가지고 계속 엎어지기만 했잖아.
음, 좋았지.
그거 귀찮으니까. 어, 내진이나 해야지. 내진. 저 내진주, 내진주라고 있나? 내진주?
그, 그거 기준차 모르겠네.
음, 이름이 뭘까? 내뢰, 내룡. 어, 내룡. 내룡, 내룡을 일단 좀 할까? 용속성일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어, 내독, 내비, 기절내성은 아니고, 열상. 따, 아, 우리 그거 해야 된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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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
걔 필드, 필드 다 불속성 내게 하는 거 있잖아.
응?
필드 불속성으로 덮어버리는 거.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죠?
그 필드 불타는 거 있잖아. 왜 그 가스 같은 거 새가지고.
어, 그렇지.
어, 나 시- 그럼 심두멸각 한번 껴볼까? 이게 먹히는지 모르겠네.
그게 과연 지형일까?
아, 주형 아닌가? 어. 아, 그러면은 장비 생산, 호석. 귀찮으니까 내진 호석 있나 봐야겠다. 이거 만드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어. 근데 내진 있는지 모르겠네.
지금 이 피씨는 심각한 걸 겪고 있어.
<laughs> 그거 저기 아래에다 뭐라도 받쳐 바람 들어가게.
뭔지 알아?
뭔데?
네가 말하면 말할, 네가 말할 때는 배경음악이 안 들려.
아, 진짜?
음,
심각한데? 그러면은 카카오톡 보이스톡이랑 같이 하면은 그것도 컴퓨터 성능을 저하시킨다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일단은 내가 모든 그래픽을 최저로 하고 해상도로 낮추고 프레임은 삼십 프레임으로 해놨어.
어, 어, 아하, 아하, 오, 화이팅! <laughs>
수레는 내 거야.
안 돼! 오케이, 알았다.
어? 야, 이 정도, 야, 이 정도 정상이면 수레 내 거 해야 되지 않냐?
알겠습니다. 수레, 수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 너 수레 자신 있나?
어, 내진 호석 찾았다. 내진 호석. 내진 호석. 근데 이거 강화해야 되잖아.
Do you have 자신?
Do you have 자신? Yes, I have 자신. 아, 미친. 내진, <laughs> 내진 일 붙은 주제에 호석이 그거 들어가. 시투룡 보옥 들어가. <laughs> 건방진데?
그러는데?
잠깐만, 안 되겠다. 이거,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장식품. <clears throat> 그 장식주, 장식주 이름을 모르겠네. 내진 없나? 내진? 내진이 아닌가?
아, 맞다. 미리 말해줄 게 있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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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아침 또 일찍 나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막 올해는 아니라, 딱 열두 시에서 딱 끝내야 될 것 같아, 나는.
아, 열두 시에?
음.
알겠습니다. 한 시까지는 안 되고?
피곤해, 그리고. 피곤해.
아하, 그렇지, 그렇지. 알겠습니다.
피곤해. 어쩔 수 없어, 피곤해.
음, 알았어. 아, 와, 장식주에 내진 없는 것 같은데?
없으면 그냥 포기하든지. 그게 편하잖아.
아, 저거다. 그 이성, 이성, 아니, 이성이란다. 두 개짜리야. 내진주가 두 개짜리가 있어. 두, 두 개짜리였어. 나 한 개에서 계속 찾고 있었고. 오케이, 찾았어.
아유, 다 찾아봐야지.
음, 뭐라고?
다 찾아봤어야지.
음, 몰랐지.
응? 빨리 와서, 응?
음, 에, 에,
응? 테스트 수주도 하고, 응?
에, 에. 그렇죠. 내룡주, 내진주, 방음주도 박혀있네.
바나네너너님 어서오세요. 캡.
방음, 방음주. 소리 지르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버틸 수 있을 것 같죠? 이거 내진주 이렇게 하고, 어, 체력주는, 어, 내 화주로 박아야겠다, 나머지는.
불 안 타게?
네, 뭐라고?
불이 안 타게?
바나네너너님 어서오세요.
어, 근데 뭐 몇 개 못 차, 어차피.
캡.
몇 개 못 차서. 그냥 내 화랑 내룡까지 맞춰놓으려고.
음,
음, 아, 내, 내 진, 내 화, 내룡. 근데 이게 전부는 안 되니까. 모르겠다. 일단, 장비 변경. 내진 목장, 아니, 내진 호석을, 어, 으아, 왜 이렇게 렉이, 렉이 심하냐? 또 이벤트 시작이라서 그런가? 이벤트.
그건 모르겠어.
음, 심두멸가 껴야겠다. 심두멸가. 혹시 모르니까. 왠지 그거일 것 같아. 어차피 내화 다 못, 못 박으니까 솔직히 그 브레스만 버티면 될 것 같거든?
브레스를 안 맞아야지 왜 버텨?
뭐가? 아니, 그거는 고인물들이 하는 생각이고요, 아저씨.
아니, 피해야지.
아, 그러니까요. 고인물.
아니, 발에 있으면 안 맞잖아.
<laughs> 그래, 피하면 되지.
발에 있으면 안 맞아.
알았어. 아, 근데 그, 그, 거기,
그거 꼭, 시- 그, 꼭 머리를 파괴하겠다고 그거 다, 불나방처럼 달려드니까 이게 참 맞는 거예요.
아, 근데 가다가 보면은 거기 있잖아. 왜 거기 그, 뭐야, 페이지 넘어갔을 때 거기서 얘가 발 앞에도 때린단 말이야. 브레스를 뻥뻥 쏜단 말이야. 포토캐논처럼. 어, 루세님 안녕하세요.
아니, 발 앞에, 발 앞에 맞아?
캐파. 어, 뭐라고? 어, 바로 앞에 맞아.
아, 그래?
내가 해봤어. 어, 그거 맞아. 바로 앞에 그 발, 발, 발 앞에.
그래, 발, 그랬나?
앞발 있잖아. 앞발이 이렇게 걸, 앞발 이제 걸어, 천천히 걸어 다니면, 걸어가면서 입에서 포토캐논 쏘는 거 있잖아.
<laughs> 어떻게는,
어, 그거, 그거 세 번째 발사하는 거 있지.
어,
세 번째 발사하는 게 앞발에 있어도 맞아.
그랬나?
어, 레아림 내가 해봄.
어, 그냥 기억이 안 나.
내가 한손, 한손검 시절 때 어차피 한손검이면은 윗까지 안 닿잖아.
미제 시절이구만.
어, 그래갖고 내가 그 해봤는데, 그래서 나는 이제 발을 때렸지.
더킨즈님 어서오세요 캐파.
근데 앞발은 또 쏘더라고, 앞발은. 앞발 쪽은.
그래?
어,
음,
어, 속성 내성 해볼까? 방어력이랑 속성이랑 같이 올라가는 거 있네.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오케이. 아, 그리고 저기 노잼 집안은 수면 안 되잖아, 그지?
더킨즈님 어서오세요 캐파.
노잼지바 제압 수 있으면 잡아.
<laughs> 아니, 수면이 아예 없던데? X라고 떠있던데?
응, 재울 수 있으면 재워봐.
안 돼, 안 돼. 그냥
재울 수 있는 거 오직 토벌뿐이다.
<laughs> 영원히 재우는 거야?
어, 영원히 지워야 돼. 쟤 채수 없어.
아, 그렇지. 그거 좋네.
응, 영원히 지워야 돼.
쩌는구만. 그러면은 어차피 속성은 의미가 없으니까 수면 말고 약간 마비 같은 거 한번 해봐야겠다. 될지는 모르겠어요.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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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그거. 심두멸각이랑 이런 것도 꼈으니까 그냥 동반자 장비를 꿀벌레 말고 약탈해야지. 약탈. 제발 그 노잼지바의 불화를 뜯어오길 바라면서.
얼만큼 희생시켜야 돼, 만족하겠어.
<laughs> 아니, 어차피 재울 건데 불화 필요 없잖아. 마, 아주라 아주라. 아, 에, 에, 줘 그거.
그걸 왜 애를 줘?
아, 줘.
응? 그걸 애를 왜 줘?
아주라. <laughs> 아, 필요 없잖아. 좀, 좀.
아, 그걸, 야, 그것도 그걸 애를 왜 줘? <laughs>
<laughs> 어, 멜리플러스님 안녕하세요. 캐파. 네, 다음 주에 개봉할 거예요. 아니, 공개할 거예요. 개봉이란다. 마치 물건, 물건 푸는 것처럼. 어, 예, 공개할 겁니다.
뭘 개봉해?
아, 아니, 마스크 다음 주에 신작 나올 거거든.
진짜?
아하. 아, 오늘인 줄 알았어요? 삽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그냥 그 랜선으로 랜선으로 그냥 키운다고 생각하세요. 안 사셔도 돼요 그러면. <laughs> 아, 자, 오늘 몬스터헌터 월드 어 어디지? 오, 이거다 이거다. 역전왕 노잼지바, 아니, 아니 제노지바. 역전왕 제노지바.
아,
그것은 고룡의 왕. 얘가 고룡의 왕이었어?
몰라.
너무 애기라서 왕처럼 안 보인 건가?
고장인가?
얘, 얘 성체라고 해야 되나? 그 왜 그 다 큰 몸 그런 그런 애가 있었어 옛날에?
아니, 나 처음 봐도 잠시만.
아, 그래? 어. 토벌 퀘스트. 그것은 고룡의 왕 제노지바 토벌. 용인족 헌터. 신대륙에 흐르는 에너지의 근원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어. 거기서 태어난 고룡의 왕이란 놈을 어떤 일에도 굽히지 않는 자세를 가슴에 새기는 자들이여. 각오가 됐으면 배에 타자. 아니 무슨 뭐지?
짠초이네.
왜 내가 내가 착각한 건가? 아니 이번에 처음 태어난 애 아니야? 얘가?
난 처음 보는데.
그지? 근데 근데 왜 왜 이렇게 잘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 쟤네들? 엔피씨들이?
잘 알아보지.
왜 아는 거야? 알면 안 되잖아.
왜, 왜 안 돼?
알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아니 그 이제 이제 태어났는데 조사도 안 됐을 거 아니야?
어, 천재인가 보지.
아, 인정.
야, 어, 장, 이거 렉 장난 아닌데?
<laughs>
<laughs> 아,
세상에. 출발.
수주된 속도 봤냐?
응, 뭐라고?
야, 느려. 야, 수주된 속도 봤냐?
어어어. 어, 그러네. 준비 중 뜨는 것도 되게 오래 걸리네.
야, 야, 죽여준다, 그냥.
내 거보다 약간 더 느린가 보다. 끔찍.
야, 이게, 이게 너의 기분이구나.
<laughs> 난 늘 그래왔지.
아, 뭐, 아니, 이거 몰라도, 되- 되- 몰라도 될 것 같은데, 느낌을. 아, 곧,
<laughs> 나만 당할 순 없지.
아이, 아, 나, 이 스케줄만 아니었으면, 아니, 나 안 그랬어.
구이에프에프이씨티님 어서오세요 캡파.
<laughs> 저런 저런. 안타깝군요. 오늘 멋들어온 손놈이 그거 저희 컴퓨터가
구이에프에프이씨티님 어서오세요 캡파.
준비가 안 돼가지고 다른 걸로 급한 대로 이, 일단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
수레를 많이 탈 것입니다.
<laughs> 예, 뭐 그런 거죠.
너의 수레는 내 거라는.
그런 겁니다. 예, 안 된다는.
<laughs>
어? 아, 나 잠깐만. 왜 내래 복장으로 돼 있냐? 키린 때 세팅이 그대로 있네.
책임 잡냐?
안 돼. 내화 할까, 내화? 내열도 있네. 네.
내 룡도 있고. 아, 그, 그냥 체력 복장으로 해봐야겠다. 대충. 그 무슨 속성인지도 모르겠고 해서 대충 하고 있어요. 엽! 가자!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평화로워?
아,
음악도 안 들리는데? 오, 왔다 왔다 왔다.
혹시,
응? 어, 어, 뭐야, 처음부터 여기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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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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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예,
뭐야, 왜 처음부터 여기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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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처음부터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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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방 떴어, 뭐야?
어? 뭐야, 와, 뭐야,
와, 색깔, 야, 색깔 이쁘다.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당한 거야?
우와, 장난 아닌데? 님 착지하자마자 브레스 맞았어.
<laughs> 아, 뭐야, 이게.
미쳤다, 이거. 아, 아야.
뭐, 뭐 이상해 나 있어.
<laughs> 일단, 일단 딜 해보죠. 얘 처음 만나는 거라서 저희도. 얘가 어떤 애인지 몰라요, 사실. 그 역전 왕은 저희도 처음이라서. 아야. 아! 돌진!
아, 오지마, 오지마. 오이씨.
오. 아니, 근데 하필 여기가 또 렉이 심한 곳이잖아. 여기도. 돌격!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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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님 냥이가 지형 데미지 무효의 북소리 쓰는데? 그러면은 지형 데미지가 있는 거야, 이거?
없나 보지, 이거 이제.
아하. 어. 오! 오! 뭐야, 지가 머리 대줬어. 아주, 아주 기특한 녀석이구만. 어, 어딨어?
어우, 나 많이 좋았어. 아이고야, 배 아파.
탕탕. 아! 야! 탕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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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저거 뭐야.
아이고야.
오, 뭐야, 뭐야, 날라갔어. 오, 뭐야.
저기 뭐단가?
우와, 패턴, 새 패턴이 나왔죠, 지금?
와, 저기 뭐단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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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 떨어뜨려보자.
우와, 대박.
어, 떨어, 알아서 내려왔어요. 어씨, 나 본다, 나 본다, 나 본다.
아야,
아!
안 돼! 우와! 세상에.
오!
우와!
어, 노잼지바의 유실물 나왔죠, 벌써? 용의 보호물.
와, 감사합니다. 아,
어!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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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 얘, 사전 동작 없이 그냥 가스 분출 할 수 있어, 얘. 조심해야 돼.
나, 한마디만 해도 돼?
어, 뭔데?
렉 때문에 못하겠어. <laughs>
<laughs> 아, 그 정도야?
게다가, 야, 내가 너무 날뛰어.
어. 아, 진, 아, 어.
왠지 마.
어, 열심히 날뛰고 있어, 지금. 빠바박. 어? 오! 렉 장난 아니야. 지금 나 거의 한, 한 이 초에 일 프레임 나온 것 같은데, 거의. <laughs>
어우씨, 뭐야, 이거. 아이고야.
전방, 전방. 가스!
와.
오! 어! 어! 님! 님 가스가 사 차까지 터져. 사 차. 일 차에서 끝나지 않아. 사 차에서 터져. 아, 사 차까지 터져. 어, 패턴 장난 아니네. 미쳤네.
이게 뭐야, 이게.
어, 날랐어요. 날랐어요.
누구인가?
요? 내가 임마.
누가 이딴 걸 만들었는가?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얘 약간 그거 청소년기인가, 그러면?
얘 패턴이 왜 이래? 야, 안 되겠다. 구,
짜증나는 패턴 다 넣은 듯?
야, 구두신호 보내. <laughs> 안 되겠다.
세상에. 어, 가스 터진다.
이건 아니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건 아니야.
아, 일어, 안, 안 일어날 거야. 안 일어날 거야. 오!
이거, 이거 구조신호 해야 될 것 같아.
어, 미쳤네. 나도, 나도 그냥 죽겠는데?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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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우리 같은 곳에 있었어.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냥, 일단 지금은, 어!
어, 뭐야, 왜?
<laughs> 자, 이거 사람 불러야겠는데, 이거? 아, 이거, 기, 기사님 불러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다. 불러야겠다.
어. 일단은 좀만 그냥 할 때까지 해보고. 어, 아, 뭐야. 오! 헉! 누가 칼퇴근함. 아. <laughs> 저기, 이거 그거예요. 그 뭐지? 저희 둘만 시작해가지고 지금. 원래 이런 거 나오면은 저희 둘이 일단 해보거든요. 어느, 정-, 어느 정도 하는지. 근데 지금 안타깝게도 제 친구 리코 마이 커즌이 장비가 지금 컴퓨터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우와! 그래가지고 지금 어, 그 렉이 심하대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더 못하겠어서 아무래도 사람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친. 장난 아닌데?
아, 뭐야, 뭐야, 뭐야. 씨, 오자마자, 와, 씨, 오자마자 뭐야, 이게.
오! 우와!
이게 너무한 거 아닐까, 이거?
그러게. 어? 어? 그러니까 이 님 이거 그건데? 진짜 그 데미지 있어. 그 뭐냐. 그, 어! 오, 쉴드. 오!
아.
오! 검사양 진짜 좋아야겠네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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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오! 어! 리코 마이 커즌의 마지막 모습일 것 같죠, 저거?
나, 나, 같아. 나 뒤질 것 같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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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어! 방금 뭐야?
어, 뭐야, 이게?
어!
뭐야?
그동안 즐거웠다. <laughs>
뭐지?
실패! 와, 이 친구가 억울해요, 되게. 컴퓨터 사양 안 좋은 걸로 지금 해보고 있어가지고. 어? 명등용의 백각 나왔다, 나. <laughs> 유실물 먹은 걸로 두 개 나왔죠?
포기할까?
<laughs> 그, 일단, 일단 배포로 좀 돌려볼래? 배포만?
응.
어, 배포 좀 해보고, 그, 그걸로도 안 되겠으면은, 뭐 어쩔 수 없지.
그때가 정정하자.
뭐 오늘 같이 못하는 거지. 안타깝게도.